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증시도 암호화폐 시장도 상당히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상황이 둔화된다라는 점이 잇따라 데이터로 확인되면서 투자 심리를 들썩거리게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 단순히 상승한 수준이 아니라 거의 두 달 만에 최고 수준으로 급등했습니다. 연준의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이 거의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다라는 기대감에 힘이 실리면서 시장을 끌어올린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적인 재료 역할을 해준 것은 CPI 발표 하루 뒤에 공개된 PPI, 생산자 물가지수 결과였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에 이어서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예상치보다 훨씬 낮게 나와주면서 3년 최대 하락폭을 확인했습니다. CPI는 떨어지고 이 CPI 상황의 전 단계 역할, 다시 말해서 선행지표 역할을 하는 PPI도 떨어지니까 연준이 금리를 올려봤자 진짜 한 번 정도 이런 기대감이 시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시장의 분위기도 훈훈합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33,000달러를 향한 랠리에 시동을 슬슬 걸고 있는 모습이고, 이더리움은 이게 얼마만인가 싶은 2,100달러를 뚫어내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시장의 대장과 알트 대장이 함께 반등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 소송은 정말이지 막판까지 끝없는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달 SEC가 공정한 고지 이슈와 관련해서 반박 의견을 제시한 게 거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가만히 있을 리플이 아니었고, 이번에 다른 사건에도 부각된 공정고지 이슈와 관련된 SEC의 규제 불명확성을 강조하면서 SEC 조직위에 나섰습니다. 치고 박을 수 있는 건 거의 다 거진 다 치고 박은 것 같은데 과연 최종 판결 어떻게 나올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기후변화 해결을 위한 블록체인 신규 프로젝트 에코테라에 대한 광고 홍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전 세계가 봉착하고 있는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를 화두로 던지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recycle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핵심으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이네켄 맥주를 마시고 맥주캔을 재활용하면 해당 행위에 대해서 코인으로 보상을 지급하는 겁니다. 환경 보호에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참여자에게 행위에 따른 보상을 코인으로 제공해 주겠다라는 비전을 제시한 겁니다. 프로젝트 팀에서는 세계 최초로 Recycle to Earn 프로젝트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친환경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프로젝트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큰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한 리서치 이후에 접근하시더라도 소액으로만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특히 메타마스크 사용법, 토큰 청구 방법 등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은 충분히 숙지하시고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프로젝트와 관련된 문의사항은 프로젝트 팀에 직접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셔도 별도의 답변을 드리진 않습니다. 투자를 한다 안 한다 이런 관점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런 종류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구나, 이런 트렌드의 관점에서 바라보셔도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잡혀가고 있다라는 신호가 데이터로 잇따라 등장을 해주면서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급등 마감했습니다. S&P 500의 경우에는 2월 이후 최고 수준을 선보였고 나스닥은 한 달 최대 상승폭을 확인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둔화 상황을 보였고 노동시장은 냉각 상황을 보이면서 이런 게 시너지를 내며 시장을 자극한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시장을 들뜨게 만들었던 것은 단연 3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 결과였습니다. 전월 대비로 예상치는 플러스 0.1%였는데 이게 마이너스 0.5%로 나와주면서 시장을 제대로 자극했습니다. 하루 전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에 이어서 다시금 인플레이션이 둔화된 상황을 확인해 준 것이고 PPI가 CPI의 선행 지표라는 점에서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에 대한 낙관론에 조금 더 힘을 실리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 노동시장 데이터 역시 시장이 바라던 상황으로 나와줬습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해 1월 이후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그렇게 뜨겁고 뜨거워서 계속 활활 탈 것만 같았던 미국의 노동시장도 슬슬 냉각 국면에 접어들고 있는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고강도 긴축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미국의 노동시장은 여전히 견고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이런 탄탄한 노동시장 상황이 연준의 금리 인상 백업 데이터로서 작용을 해줬는데 여기에도 균열이 생기고 있는 상황이 이번에 공개가 된 겁니다. 이에 따라서 5월 FOMC에서는 0.25%포인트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금리 상단을 5.25%로 맞추고 이게 이번 사이클에서 마지막 인상이 될 것이다, 이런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현재 CME FedWatch 금리 선물 시장 상황을 보면 베이비 스텝 가능성이 68% 수준, 동결 가능성이 31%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만 달러 반등을 받느냐, 다시 2만 9천 달러 지지 테스트를 하느냐, 이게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였는데 일단은 3만 달러 지지세가 꽤나 의미 있게 유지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7포인트 오른 68을 기록하면서 탐욕 단계가 좀 더 강화된 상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소폭 빠진 모습을 보이며 47%대 후반에 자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46% 수준으로 비트 dominance가 빠져주고 이때 alt 랠리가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전망들도 하나둘 제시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렉트캐피탈은 비트코인의 최근 흐름을 보면 이제 28,800달러에서 33,000달러 박스권 안으로 들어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비트코인이 33,000달러로 랠리를 하기 전에 다시 28,800달러 retest를 할지 여부는 불분명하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상방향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더 많아 보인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차트에서 파란색 선이 33,000달러 저항 라인인데 차트만 보면 조만간 뚫어낼 것 같기도 생각이 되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캡틴 파이빅의 경우에는 이번 주 주간 종가를 3만 달러 위에서 해줄 경우에 3만 8천 달러로 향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라며 좀 더 전폭적인 숫자를 제시했습니다. 이 양반은 계속해서 조만간 33,333달러 간다 이런 점을 강조해 왔었는데 시장의 분위기가 좀 더 낙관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역시나 조금 더 긍정적인 전망, 그 수치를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머스타시의 경우에는 전체 alt 시총 차트를 근거로 제시하며 이제 alt 불장이 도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전체 alt 시총 차트를 보면 지난 2년 동안 지속되어 왔던 상단 저항 라인이 이번에 뚫린 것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머스타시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다. 지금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당신은 준비가 돼 있는가? 이런 부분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alt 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는 주인공은 단연 이더리움입니다. 상하이 업그레이드는 성공적으로 단행이 됐고 이번 업그레이드로 매도 물량이 터져서 이더 급락이 가능하다 이런 전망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더리움은 모처럼 2100달러를 뚫는 기세를 확인해줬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20일 지수이동 평균이 1950달러 부근이기 때문에 지금의 분위기만 좀 더 잘 타준다라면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건 글로벌 전체 자산 시가총액 랭킹을 보여주는 건데 비트코인 시총이 5,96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글로벌 탑10에 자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총 사이즈만 보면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의 절반 정도 수준인데 이 정도면 그래도 참 많이 왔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도 모처럼 속보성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치고박는 싸움 거의 끝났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리플이 SEC의 주장을 한 번 더 반박하면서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공세에 나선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최근까지 논쟁거리가 됐던 것은 공정한 고지 이슈였습니다. 리플은 공정한 고지가 중요하다는 내용을 담은 다른 사건 관련 판결 내용을 법원에 제출하면서 SEC가 공정한 고지를 안 해서 규제 불확실성을 더 키웠다, 이런 식의 비판을 제시했고, 이에 대해서 SEC는 리플 측이 공정한 고지와 관련된 다른 사건 법원 진술을 뻔뻔하게 잘못 해석하고 있다, 선택적으로 유리한 문구를 뽑아서 잘못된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다소 논리적이지 않은 비판성 메시지를 법원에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리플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커먼웰스라는 곳과 SEC의 소송 과정에서도 역시나 공정한 고지가 부족했다라는 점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SEC가 돈을 주고 영입한 외부 전문가 역시 SEC의 가이던스가 명확하지 않다라고 진술했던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 결국 정리하면 현행 미국 증권법을 통해서 XRP는 증권으로 구분되기가 진짜 어렵고 이와 관련한 공정 고지도 없었다. 그러니까 XRP가 증권일 수 있다라는 SEC의 사전 고지가 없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미국 SEC는 그저 권력 노름에 취해 있다, 이 정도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최근 국내 거래소 콜드월렛이 해킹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내 자산을 어디에 어떻게 보관을 해야 할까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특히 지난해 FTX 사태까지 겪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우려를 갖는 것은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탈중앙화 거래소가 됐든 개인 콜드 월렛이 됐든 나름의 리스크 분산 차원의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콜드 월렛을 통한 self custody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디센트 월렛을 특별 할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거래소나 코인 이체 등과 관련된 문의는 디센트 고객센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